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사 점 오 톤 정품 덤프트럭 차량이 경정비 완료되어 입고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 사 점 오 톤 메가트럭 정품 덤프트럭 차량입니다. 소개드리는 차량은 이천십 년 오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. 현재 운행거리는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백오십 마력으로 출고된 차량이고요. 등급은 삼 등급에 해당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현 상태에서 서울 및 수도권 이상 없이 진입 가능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입고하면서 경정비는 물론 성능 점검까지 완료한 차량이고요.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정품 덤프트럭 차량이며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신품 새 적재함을 저희가 장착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어, 이천십 년식 차량으로 십 년이 조금 넘은 상황이기 때문에 적재함 상태가 그리 깨끗하진 않아서 저희가 이번에 신품으로 교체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덤프는 보강 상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되어지는데요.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은 기본적인 사 점 오 티로 제작되는 상황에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보강을 더해서 현재 상태는 십, 십 점 오 티 보강해서 중량 구변까지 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십 점 오 티로 보강까지 되어 있고 구변이 완료된 상황이기 때문에 현 상태에서 검사는 이상 없이 진행되는 부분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또 하나, 험한 현장에서 운행하는 차량으로 타이어 상태가 매우 중요한데요. 뒷타이어, 앞타이어, 앞뒤 모두 트레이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구매하시면 교체 없이 현 상태에서 조금 더 운행이 가능한 부분이고요. 아, 사 점 오 톤 정품 덤프트럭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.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이천십 년식에 십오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한 사 점 오 톤 정품 덤프트럭이 저희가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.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요. 덤프 작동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. 소개드리고 있는 덤프트럭 외에도 연식별, 톤수별로 다양한 덤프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. 덤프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